아메리카의 중심에 위치해 있고 일억 삼천여 명의 인구를 보유하고 있고 명목 지디피 십이 위에 달하는 경제력을 가진 국가이자 한편으론 높은 범죄율과 카르텔로도 유명한 국가, 멕시코. 오늘날 어린아이를 제외하고 이 나라를 모른다는 사람은 지구인이 아니라고 의심해야 할 정도로 멕시코는 그 이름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유명한 국가입니다. 그러나 멕시코의 존재를 아는 것과는 별개로 우리들 중 대부분은 멕시코가 언제 어떠한 과정으로 탄생했는지에 대해서는 아마 잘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사실 미국은 물론 바로 옆 나라인 중국이나 일본의 역사도 알기 어려운데 멕시코의 역사를 모른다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누군가 멕시코에 대해 궁금해할 때 적당히 아는 척할 수 있을 정도로 아메리카 식민지 시절부터 시작하여 멕시코의 탄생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빠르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때는 천사백구십이 년 탐험가인 콜럼버스는 당시 현 스페인에 해당하는 카스티야 왕국의 공동군주인 이사벨 일 세와 페르난도 이 세로부터 후원을 받아 아시아로 가는 새로운 항로를 찾아서 항해를 시작합니다. 그렇게 유럽에서 대서양을 건너 서쪽으로 나아가던 콜럼버스는 이곳 바하마제도의 산살바도르 섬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유럽인들의 본격적인 아메리카 대륙 탐험의 시발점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는 이미 오백 년 전에 북유럽의 탐험가들이 현 뉴펀들랜드에 도달한 적이 있었지만 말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이후 당시 해양 탐험의 선두주자였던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점차 신대륙 영유권 분쟁을 벌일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두 국가는 기독교 왕국 간의 중재 권한을 가진 교황에게 달려가 영유권에 관한 협상을 시작합니다. 이러한 협상 결과 천사백구십사 년 양국은 이 선을 기준으로 신대륙에 대한 영유권을 나눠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교황의 중재로 아메리카에 대한 대부분의 영유권을 인정받은 스페인은 본격적으로 신대륙 탐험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합니다. 아메리카를 첫 발견한 콜럼버스뿐만 아니라 후안 폰세 데 레온, 디에고 벨라스케스 데 쿠엘라르 등 다양한 탐험가들이 카리브해 곳곳을 돌아다니며 정복의 초석을 다져나갔고, 이렇게 스페인 이주민들에 의한 정착촌이 곳곳에 설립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 스페인은 이 지역에 살고 있던 원주민들을 보호하고 종교를 전파하는 대가로 이들로부터 여러 물자와 노동력을 제공받는 엔코미엔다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보호와 교육을 명목으로 시행된 이 제도는 사실상 착취나 다를 바 없는 형태로 변질되었는데, 이로 인해 원주민들은 과로와 영양실조는 물론 유럽인들로부터 전파된 천연두나 홍역에 의해서 많은 이들이 사망하였고, 심한 경우는 마을 전체가 전멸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원주민 활용의 노하우를 쌓고 초기 정착촌의 발전을 이어가던 스페인은 천오백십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대륙 정벌을 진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우선 에르난 코르테스를 필두로 한 원정대는 천오백십구 년부터 천오백이십일 년까지의 원정으로 아즈텍 제국을 함락시켰으며, 프란시스코 피사로의 원정대 또한 천오백삼십이 년부터 천오백삼십오 년까지 약 삼 년간의 원정으로 잉카 제국을 장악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잉카인들은 약 사십 년 동안 스페인에 대항하여 끈질긴 항전을 이어나갔으나 기술적인 격차나 전염병 확산 등을 이유로 끝끝내 제국 탈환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제국을 무너뜨린 스페인은 본격적으로 아메리카 대륙에 대한 식민 지배를 공고히 해나가기 시작했고, 이후 십칠 세기에 이르러서도 스페인은 계속해서 식민지 영토를 확장하며 아메리카 대륙을 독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카리브해 섬의 원주민들을 상대로 식민 통치를 행한 바 있던 스페인은 그간 쌓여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더욱 체계적이고 개편된 식민 통치 제도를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이주민들은 자신들이 시행하는 제도가 이주민들과 원주민들이 모두 윈윈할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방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원주민들이 이주민들에게 적절한 세금과 노동력만 제공하면 이주민들은 무지한 원주민들을 사악한 외부로부터 보호해주고 세상에 대한 교육과 더불어 세상의 진리이자 구원 그 자체를 할 수 있는 기독교로까지 개종시켜주니 이주민 입장에선 이 제도가 오히려 원주민들에게 남는 장사나 다름없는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었죠. 그러나 당연하게도 보호와 교육이라는 대의 명분을 내세운 이 제도는 학대와 착취를 위한 수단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주민들은 아메리카의 풍부한 자원을 채취하기 위해서 원주민들을 흙먼지가 가득한 탄광으로 밀어넣고 대농장에서 혹독한 노동을 강제하는 등 끝없는 착취에 시달리게 만들었으며, 더욱이 유럽인들로부터 들어온 바이러스에 면역이 없었던 원주민들은 천연두, 홍역 등 전염병의 확산으로 인해 급격한 인구 감소를 맞이해 나갔습니다. 보호와 교육, 그리고 기독교화 등 자신들이 내걸었던 보상들은 뒷전으로 밀려났고, 이러한 약속들은 모두 침략과 세뇌와 강제 개종으로 탈바꿈되어 원주민 사회의 붕괴를 가속화시켜 나갔습니다. 이러한 학대 행위를 보고받은 스페인 왕실과 가톨릭 교회는 제도적 개혁을 통한 원주민 보호를 이행해 나가고자 하였으나 아메리카의 현실적 여건을 이해해달라는 식민지 주민들의 저항과 더불어 광대한 지역에 대한 실질적인 통제 어려움을 이유로 이러한 개혁은 제대로 이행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이렇게 아메리카의 거대한 식민제국을 형성하며 영원한 번영을 이룰 것 같았던 스페인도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우선 십칠 세기부터 시작된 영국과 프랑스의 해양 진출은 스페인이 독점하던 아메리카 식민지 패권에 균열을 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십육 세기 중반 무렵부터 영국은 스페인의 허가 없이 카리브해 섬들과 무역을 강행하거나 해적들을 사주하여 식민지에서 스페인으로 오가는 선박을 습격하면서 스페인의 이익을 야금야금 침해하는 행위를 일삼았으며, 천오백팔십팔 년에 벌어진 해전에서는 스페인의 무적함대가 영국의 해군에게 패배하는 충격적 사건이 발생하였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이 쌓이고 쌓여가며 과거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독점하던 해양 패권은 본격적으로 스페인에서 영국, 네덜란드, 프랑스 등 신흥 강국으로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신흥 국가들은 경쟁적으로 아메리카 대륙으로 진출하며 식민지 확장을 꾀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확장 공세에 깜짝 놀란 스페인은 과거 천사백구십사 년 당시 교황이 자신에게 아메리카를 소유할 권리를 부여한 바 있다고 주장하며 영국과 프랑스의 아메리카 진출이 스페인에 대한 주권 침해라며 맹렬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미 전쟁까지 벌이며 가톨릭과 손절했던 영국은 교황 따위와의 약속이 무슨 효력이 있냐며 교황과 관련된 모든 법령을 죄다 무시해버렸고, 가톨릭 국가였던 프랑스 또한 아무리 교황이라도 세계를 양분하여 스페인과 포르투갈에게 넘길 권한을 가진 것은 아니라고 주장하며 영국과 함께 아메리카 진출을 강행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십팔 세기가 되자마자 벌어진 스페인 왕위 계승전쟁의 결과로 스페인의 유럽 내 입지는 급격히 줄어들었고, 반면에 영국은 이곳 지브롤터와 더불어 현 캐나다 지역의 수많은 소유권, 스페인 식민지와의 무역권까지 얻어내며 아메리카 내 스페인의 영향력을 야금야금 갉아먹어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외부적인 위기와 더불어 스페인의 식민지 내부에서도 분열의 불씨가 서서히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당시 식민사회는 인종에 따른 엄격한 계급체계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계급 피라미드의 가장 최상층은 본토에서 태어난 스페인인 페닌술라르가 위치하고 있었고, 그 아래로는 아메리카에서 태어난 스페인인 크리올, 또 그 아래로는 혼혈인, 원주민, 그리고 흑인 노예 순으로 계급이 구분되었습니다. 당시 아메리카에서 태어난 크리올들은 똑같은 스페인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베리아 반도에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고위직 진출이 막혀 있었고, 이로 인한 불만은 서서히 스페인 본국과 식민 당국으로 향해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스페인 왕실은 당시까지 반자치적인 형태로 유지되던 식민지를 더욱 위계적으로 통제하고자 했고, 이는 곧 법원 개혁으로 불리는 세금 인상과 엄격한 무역 통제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스페인 본국이 식민지의 경제를 착취하는 구조가 형성되자 식민지인들은 제국의 규제를 피하고자 밀수와 불법 무역을 늘려나가기 시작했고, 이러한 행위는 점차 식민지인들의 제국에 대한 저항 문화를 키워나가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불만이 고조되는 상황 속에서 천칠백칠십육 년 미국의 독립혁명이 발발하고 천칠백구십일 년엔 식민지 흑인 노예들의 아이티혁명까지 발발하였고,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을 거치며 기존부터 제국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던 스페인의 식민지인들은 이제 단순한 처우 개선이 아닌 독립을 향한 갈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민지 내부의 여론이 끓어오르던 상황 속에서 설상가상 천팔백팔 년 나폴레옹의 스페인 국왕 교체 사건까지 벌어집니다. 한창 유럽에서 스페인과 다른 유럽 국가들 간의 전쟁이 벌어지던 이 시기, 나폴레옹은 스페인 왕 카를로스 사 세를 끌어내리고 그 대신 조제프 보나파르트를 새로운 국왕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국왕 교체 사건은 대서양 저 너머에 있는 식민지에 막대한 충격을 안겨다주게 되었습니다. 당시 식민지의 총독은 스페인의 국왕이 임명하는 사람으로 정해져 왔었는데, 이 총독을 임명한 인물이 폐위당한 사건이 발생하자 뉴스페인 내부에서는 이미 국왕이 날아가버린 상황 속에서 그 국왕이 임명한 총독이 식민지를 통치한 것이 과연 타당한 일이냐 라는 정통성 논쟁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스페인 당국의 강압적 통제, 본국과 식민지인의 차별, 그리고 식민지 총독의 정통성 문제까지 발생하며 뉴스페인 내부의 정치적 상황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으로 변해버렸고, 그렇게 천팔백십 년 스페인에 대항한 식민지의 독립혁명이 시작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원주민과 혼혈인들의 광범위한 지지를 받았던 이달고의 혁명운동, 그리고 이달고의 실패와 처형 이후 그의 의지를 이어받아 진행된 모렐로스의 혁명운동, 그리고 또 모렐로스의 실패와 처형 이후 게릴라전을 중심으로 활동을 이어나간 비센테 게레로의 혁명운동 등 뉴스페인의 시민들은 혁명의 지속된 실패와 지도자의 처형에도 불구하고 식민 당국의 압제에 맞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독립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혁명운동의 한가운데에서 천팔백이십 년 스페인 본국은 정치적 급변을 맞이하여 군주제 권한 축소, 의회 권력의 강화, 가톨릭 교회의 영향력 감소 등 자유주의적 개혁을 맞이하고 있었고, 이 같은 본국의 상황 변화는 식민지 내 여러 세력들에게 막대한 충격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왕실을 지지하며 독립 세력을 때려잡고 있던 왕당파 군인 이투르비데는 이러한 스페인의 정치 개혁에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투르비데는 자신이 그토록 수호하던 왕실이 권력을 잃고 무너져버리면 그동안 자신이 왕실을 위해 싸워온 모든 것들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한 채 수포로 돌아가 버릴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고, 또 이곳 식민지에서만큼은 자유주의자들에 대항하여 스페인 왕실을 수호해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왕당파의 최선봉에서 독립운동 세력을 때려잡던 이투르비데는 천팔백이십일 년 식민지 독립을 위해서 한참 게릴라전을 펼치고 있던 비센테 게레로와 접선하여 함께 식민지 독립을 위한 협상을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두 인물 간의 협상은 타협안을 찾을 수 있었고 이들은 세 가지 원칙을 내세우는 이구알라 계획을 발표합니다. 로마 가톨릭은 새 국가의 공식 종교가 된다. 페닌슐라르와 크리올은 동등한 권리를 갖는다. 새로운 국가는 마드리드로부터 완전히 독립한다. 단, 새 국가의 국왕은 스페인에서 모셔온 것으로 하며 만약 당사자가 거절할 시 부르봉 왕족 중 한 명을 모셔오고 이 또한 거절당할 시 유럽의 왕족을 모셔오며 이 모든 것들이 거절당할 시 새 국가 내부에서 논의하는 것으로 결정한다. 그렇게 천팔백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뉴스페인의 총독은 식민지의 독립을 인정한다는 코르도바 조약에 서명하였고 이렇게 식민지는 스페인 정부로부터의 독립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독립한 새 국가는 유럽에서 왕을 데려오는 것에 실패했고 이후 독립 세력은 결국 이투르비데를 초대 황제로 하는 제국을 선포하게 되었는데 여기까지가 바로 신생국가 멕시코의 탄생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야심차게 출범한 멕시코의 앞날엔 수많은 갈등과 위기들이 즐비해 있었습니다. 왕정을 지지하는 세력과 의회를 지지하는 세력 간의 정치적 대립은 날이 갈수록 극심해졌고 스페인은 여전히 식민 통치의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었으며 멕시코보다 빠르게 독립에 성공했던 북쪽의 국가는 가파른 성장을 이뤄내며 잠재적인 위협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국가 정체성, 정치적 갈등, 외부의 위협이라는 산재한 위기 속에서 신생 국가 멕시코는 국가적 생존을 위한 첫 걸음을 이제 막 내디뎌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페인의 아메리카 식민지 설립과 멕시코 독립까지의 과정이었습니다. 지식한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